두 번째로 찾아간 곳은 인천 강화군.
여기도 역시.
가게 앞엔 기다리는 사람들로 북적북적한데요.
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저기 수원이요.
저는 순천이요.
네.
순천? 저는 부산이요. 저는 청주요.
주변에 산이 많으니까 몸에 좋은 것들도 있고.
인천 분은 안 계신가요?
먹었을 때 약초향이 확 퍼지면서 건강해지고 아, 밥 한 끼 잘 먹었다 이런 느낌.
지금 몇 시야? 지금 4시가 다 됐는데 아직까지 1시간 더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려야 제맛 정체를 밝혀주세요.
지금 어떤 음식 드시러 오신 거예요?
산채 비빔밥이요.
갓 지은 밥과 향긋한 산나물이 한 솥에서 만났다. 따끈한 밥 위에 빨간 고추장을 넣어 쓱쓱 비벼 먹어야 제맛. 바로 산채 비빔밥입니다. 끊임없이 이어진 손님들의 행렬로 이미 자리가 다 찼는데요.
어떻길래 사실 비빔밥을 기다려서 먹기 쉽지 않은데.
작은 솥에 지어져 나온 산나물밥에 매콤한 고추장 양념을 입맛에 따라 넣어 쓱쓱 싹싹 비벼 먹으면 한 그릇 뚝딱 비우기 참 쉽죠?
네, 다 먹었어요. 너무
기다린 거에 비하면 너무 금세 없어지는데요? 너무 맛있나 보네요.
머리로 할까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일반 비빔밥은 좀 매운기가 많고 짧고 한데 이거는 그저 뭐랄까 맛이 좀 깨끗하다 할까.
괜히 다른 고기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맛을 더 죽일 것 같고 오히려 이게 뭐 사람들이 말하는 그 자연의 맛 같은 거 있잖아요. 오히려 네, 그런 걸 더 잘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물에서 이게 풀향이 나는 게 아니라 약간 고기, 쇠고기 먹는 그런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요.
나물에서요?
다음에 오면 또 들릴 거예요. 강력 추천!
그렇다면 손님이 줄을 서는 이 집의 월 매출은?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되나요?
8월 달에는 한 1억 1천쯤 됩니다.
얼마라고요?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는 이 집의 매출 정말 1억이 넘네요.
이대로라면은
과연 어떤 비결이 숨어 있는지 궁금하다 궁금해.
산채 비빔밥이 맛있다고 하는데 뭐 비법이 따로 있나요?
아, 비법은 따로 없고 나중에 보여드릴까요?
저 비법을요?
네.
비법을 알려준다더니 어디론가 향하는 주인장.
여기가 보약 창고예요.
나물인가 보다.
제작진에게 뭔가를 보여주는데요.
맞네.
이거는 참취예요. 산채 비빔밥의 이 주 재료예요.
참치.
네.
저 멀리 동쪽 바다를 건너온 귀한 재료.
울릉도에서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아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보내주고 그래요.
이야.
말린 나물이기에 깨끗하게 씻은 후에 사용해야 한다는데요. 물기 머금어 촉촉해진 취나물을 이렇게 솥에 넣어 볶아준다는데 이때 수상한 장면 발견.
무언가를
나물에 하얀색
뭔가 있죠 또?
더 하는데요?
무언가를 넣습니다.
방금 넣은 건 뭐예요, 저거?
사골로 하는 거예요.
취나물을 사골 육수로요?
말린 나물에 왜 사골 육수를 넣는 걸까요?
뭔가 바뀐 것 같은데요.
굳이 물로 끓이면 되잖아요.
안 돼요. 그렇게 하면은 맛이 없고 구수한 맛도 안 나고.
어쩐지 나물에서 고기 맛이 난다더니.
보통 말린 나물은 기름에 볶는데요. 이곳에선 직접 사골 육수를 만들어 나물에 넣고 조리듯 끓여준다고 합니다.
이야.
그렇게 하면 구수한 맛이 한층 더 진해진다는데요.
귀한 나물이네 진짜.
작은 솥에 불린 쌀과 나물 그리고 무까지 올린 후 20분간 밥을 지어주면 맛있는 산채 비빔밥이 완성되는데요. 주인장이 이렇게 비빔밥을 만들게 된 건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음식을 좋아서 했는데 나중에 언니가 중간에 장암이 됐어요.
아이고.
그래서 언니를 위해서 내가 뭘 해줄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내가 음식을 언니 때문에 또 연구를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했죠.
주인장의 연구와 노력이 담긴 산채 비빔밥. 영원한 단짝인 고추장을 넣어 비벼 먹는데요. 보기만 해도 매콤한 그 맛이 절로 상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집 산채 비빔밥 맛있게 먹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데요. 바로바로 간장을 넣어 비벼 먹는 것.
그렇죠.
고추장이 아니고요.
야, 간장도 별미예요.
진짜 단골들은 이 간장 양념을 더 좋아한답니다.
오. 심심하지 않을까요?
고추장이 아닌 간장에 비벼 먹는 산채 비빔밥의 맛은 도대체 어떤가요?
재료 맛이 더 살아나죠.
어때요?
어머, 어머.
진짜요. 밥하고 비벼보면 조화가 되는데요. 이게 담백하면서도 좀 달콤해요, 뒤끝이.
감칠맛이 매력적인 간장.
저것도 매력적이네.
그 비법을 찾아 주인장을 따라가 보니 보물이 가득하다는 장독대로 향하는데요. 장독수가 어마어마합니다.
맞네요.
이야, 진짜 어마어마하네.
네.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간장이에요.
역시.
네. 2년 된 장이에요.
어우,
떠주세요.
고추장을 오래 두면 이렇게 새까맣게 돼요. 그래도 맛은 좋아요. 작년에 해놓은 거고.
매년 직접 담근다는 맛깔스러워 보이는 된장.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정말 맑죠? 오래된 간장이에요.
막 손님들이 안 짜다고 막 비벼 먹었는데 집까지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이거?
네. 네, 먹어보세요.
왠지 좀 짤 것 같은데요.
그냥 먹어요, 간장?
아이고, 짜.
어우,
아이고, 짜도 너무 짠가 보네요.
저건 시간장이겠죠. 그쵸. 그냥 먹으면 짜죠.
여기에다가 다른 거를 끓여서 여기 이렇게 이걸로 간을 맞춰요.
다른 걸 끓여 넣는다고요? 먼저 등장한 건 간장을 닮은 검은콩입니다. 각종 해산물과 채소를 넣어 오랜 시간 푹 끓여준다는데요. 거기에 짠맛이 나는 간장을 넣고 한 번 더 푹 끓여주면 된답니다.
이제 한번 맛을 보시겠어요?
오.
진짜 약간 짠맛은 없고 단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표정부터 달라요.
단맛은 어디서 나는 거지, 그러면?
양파하고 대파에서 납니다. 고소한 맛은 콩에서 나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재료가 등장하는데요.
응? 이거 뭘까요?
생우엉입니다.
우엉.
생우엉을 넣어 아삭한 식감까지 살려주면 감칠맛이 매력적인 맛간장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맛간장은 담백하고 달콤한 맛을 낸다는데요.
임금님 수라상이 뭐 별거 아니겠어? 아, 바로 이 맛 아니겠어, 이거?
아, 기다릴만 하네요.
그렇다면 손님들은 산채 비빔밥을 먹기 위해서 얼마나 기다릴 수 있다고 답했을까요? 투표 결과 30분이라는 답변이 가장 많았고 더 기다릴 수 있다는 답변도 제법 나왔습니다.
1시간? 90분도 22명이나 돼요.
많이 계시네요.
이 집에 맛이 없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오겠습니까?
90분도.
이런 거는 바로 먹어본 사람만이 아는 거죠.
부럽습니다.
기다림도 즐겁게 만드는 음식이 있는 곳이라면 기다려야 제맛은 앞으로도 쭉 출동합니다.